네, 반갑습니다. 슈퍼리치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KPX 생명과학에 대해서 분석을 해드릴 건데요. 좀 어제 좀 상승분이 나왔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좀 다시 한번 좀 상승 추세로 이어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분석을 해드릴 건데, 워낙 내용적인 부분, 모멘텀 자체라든지 아니면 이슈 테마성이 강하기 때문에 좀 차트보다도 좀 내용적인 부분에 있어서 같이 봐야 되는 종목들을 좀 다시 한번 분석을 해드릴 테니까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은 다 끝까지 확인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은 뭐 KPX 생명과학을 보면은 뭐 어떤 테마로 엮여 있는지는 여러분들도 다 아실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거는 뭐 화이자랑 같이 엮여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뭐 상승분이 나왔던, 어제 상승이 나왔던 부분, 뭐 지금 뭐 상한가까지 말아서 올라갔던 부분을 보게 되면은 뭐 정부에서 이제 뭐 990만 명분이 뭐 도입이 된다, 뭐 올해도 백신을 맞는다 했는데, 뭐 집단 면역을 뭐 앞당긴다, 뭐 이런 얘기가 있어요. 뭐 그리고 뭐 1억 명분 뭐 백신 확보를 하는데 뭐 성공했다라는 뭐 기사도 분명히 보이고 있기 때문에 좀 화이자 관련 종목들이 굉장히 어제 상승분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왜 이게 화이자랑 엮이냐, 왜 화이자 관련 종목들이 올라가느냐가 굉장히 중요한데, 작년 12월 백신 협상 때 이재용 삼성 부회장이 뭐 이런 부회장의 역할로 인해서 4월 23일날 화이자 코로나 백신 추가 계약에 성공했다라는 기사도 났고, 최근에 백신 관련주들이 굉장히 좀 요동을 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중요한 뉴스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이전에 아스트라제네카 같은 경우에는 뭐 부작용이 심해서 뭐 사용하지 않기로 했다라는 내용적인 부분도 있고, 모더나 같은 경우에는 이제는 아직 백신 확보가 확실하지 않아서 언제 우리나라에 백신이 들어올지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좀 삼성 이재용 부회장의 인맥으로 인해서 정부랑 화이자의 중간 역할을 하면서 추가 계약에도 좀 성공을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기존에 뭐 7,900만 명분의 백신을 확보를 했었지만 2천만 명분의 백신을 추가를 확보를 하면서 9,900만 명의 백신을 확보를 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올해 뭐 6월까지, 자, 6월까지 350만 명분의 백신을 들어올 예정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2950만 명분 같은 경우에는 7월부터 순차적으로 국내에 공급이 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화이자 종목들이 굉장히 어제 상승이 좀 크게 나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화이자 백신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 접종 이후에 안면마비가 온다고 해서 뭐 화이자 관련주들 주가가 굉장히 조금 안 좋았던 부분도 있는데, 최근에 아스트라제네카 심각한 부작용으로 인해서 화이자의 부작용은 아주 미미한 수준으로 좀 낮아 보일 수도 있다라는 좀 부분도 있고, 뭐 러시아 백신인 스푸트니크 V 같은 경우도 아직 안정성이 확보가 되지가 않았기 때문에 결국에는 좀 화이자를 찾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좀 이런 화이자 테마성이 강한 종목들은 여러분들 진짜로 엇박자 나기 시작하면은 걷잡을 수가 없어요. 어제 뭐 올라가는 거를 보고 뭐 상한가 따라갔다가 올라갔다가 좀 지금은 좀 힘드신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고, 아니면은 뭐 또 엇박자 내는 거, 뭐 러시아 백신 엇박자 내서 여기서 뭐 상한가 좀 말아 올라가고 뭐 1300원 위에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다시 한번 내려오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분명히 테마주들 이런 것들은 엇박자를 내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항상 조심하실 필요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이랑 좀 실시간으로 소통을 하기 위해서 100% 무료 카톡방을 열어놨어요. 100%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부담 없이 편안하게 오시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쪽 번호로 이제 성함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무료방 주소 링크랑 비밀번호가 걸려 있으니까 비밀번호랑 같이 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좀 이런 테마주들 관심 많으신 분들은 오셔가지고 같이 종목 공부도 하고 좀 수익적인 부분도 좀 같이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좀 화이자 종목들이 뭐가 있는지를 굉장히 공부를 해야 되는데, KPX생명과학, 그 다음에 우리바이오, 그리고 뭐 대한과학, 그 다음에 뭐 제일약품, 그 다음에 뭐 신풍제약. 자, 이런 식으로 좀 엮어서 볼 수 있는데 대표적인 것들만 좀 나열을 해드리는 거예요. 이거 말고도 뭐 다른 종목들도 분명히 엮일 수 있는 부분은 분명히 많은데, 일단 KPX생명과학 같은 경우에는 이제 생산 중인 EDPCI 항체 체중 간체를 화이자가 이제 장기간 독점 공급하기로 결정을 했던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관련주로 엮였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우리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이승래 대표이사가 화이자 입사를 했었고, 그 다음에 신약 개발팀장이라든지 마케팅 이사 뭐 역임을 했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화이자 관련주로도 같이 엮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대한과학 같은 경우에는 뭐 차트를 보여드리진 않을게요. 어차피 이거는 테마성으로 움직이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뭐 차트가 뭐 중요하진 않아요. 자, 대한과학 같은 경우에도 이제 백신을 뭐 보관을 하고 운반을 하는 초저온 냉장고를 생산을 해서 콜드체인 관련주로 묶일 수 있는데, 자, 그래서 뭐 화이자는 운송 같은 경우에도 영하 60도 이하로 해야 되니까 당연히 콜드체인 쪽이 좀 움직일 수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뭐 제일약품 같은 경우에도 제일약품의 성석제 대표가 2000년도부터 2003년도까지 한국 화이자 제약의 이제 부사장으로 역임을 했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같이 화이자로 묶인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고, 뭐 신풍제약 같은 경우에는 뭐 말라리아 치료제 피라맥스가 이제 코로나 치료제 후보로 좀 주목을 받았던 적도 있고 최근에 올라왔던 부분도 있는데, 화이자 고지혈증 치료제 통증 치료제로 판매 중이기 때문에 이것도 같이 좀 묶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만큼 우리가 테마주 같은 경우에는 KPX 생명과학뿐만이 아니라 여기서 뭐 올라갔던 부분, 어제 상승이 나왔던 부분이 있는데, 뭐 우리바이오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보시면은 어제 큰 폭으로 상한가를 가면서 좀 올라갔던 부분, 그리고 뭐 대한과학 같은 경우에는 뭐 콜드체인 관련으로 해서 같이 묶였던 부분, 뭐 고가가 상한가 29%까지 갔던 부분, 그리고 제일약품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보시면은 자, 이렇게 보시면은 어제 좀 큰 폭으로 올랐던 부분도 있기 때문에 좀 우리가 항상 이 테마주 같은 경우에는 딱 한 종목만 집어서 들어가기보다도 좀 다양한 종목으로 볼 필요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신풍제약 같은 경우에는 왜 안 올랐냐라고 하면은 이거는 정확하게 화이자만 묶인 게 아니라 피라맥스로 이미 한 차례 올라갔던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어제는 그렇게 큰 상승이 안 나오고 오히려 좀 빠졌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같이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항상 테마주들 같은 경우에는 뭐 하나만 딱 가는 종목도 뭐 그런 테마도 분명히 있기는 해요. 있기는 하지만 그 뒤따라가는 종목들, 줄줄이 따라가는 종목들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종목에 대해서 굉장히 공부를 좀 미리미리 해두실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야지 만약에 뭐 어떤 종목이 간다라고 하면은 후발주가 뭐지? 이거를 여러분들이 스스로 좀 생각을 하실 필요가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100% 무료 카톡방을 열어놨어요. 100% 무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부담 없이 편안하게 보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이쪽 번호로 성함 쓰셔서 문자 보내주시면은 저희가 바로 무료방 주소 링크랑 비밀번호를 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편안하게 편안하게 오셔서 같이 좀 재밌게 뭐 추천주도 매수를 하고 뭐 속보라든지 공부도 계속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하루라도 빨리 오시는 게 여러분들 계좌 좀 주식 하시는 데 있어서 하루라도 좀 더 편해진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 여러분들 항상 구독이랑 좋아요 눌러주시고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